이 지역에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떡볶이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일에 참여하는 우리 윤윤혜 집사님과 또 이선아 성도님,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복을 더해 주시고 가정에 큰 주님의 놀라운 역사 나타나게 하옵소서. 모든 순간 주께 의지하고 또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위대한 승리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
아멘.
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조교의 시범이 있겠어요.
뜯어. 네, 이렇게 뜯어져. 이렇게 여기도 놓으면 잘 뜯어져요. 옛날에는 그냥 뜯었는데 잘 뜯어져요.
자, 좀만 기다리세요. 어, 자, 이거 찍어봐. 오늘 떡볶이 먹는 날 기다리세요. 네, 꺼, 꺼도 돼. 예. 또 십 분. 자, 자, 매운맛 여기 하나 있고 또 하나 추가. 네, 포장이에요. 좀만 자, 이것도 찍어주세요. 매운맛 두 개. 자, 매운맛, 매운맛, 매운맛. 자, 매운맛 여기 있습니다. 사랑합니다. 어, I love you. 어머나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무슨 맛이에요? 네, 네. 네. 자, 이거 어디서 준다고 그랬다고요?
물 맞아. 목인교회 자랑스러운.
묘, 자랑스러운 목인교 얼마큼 좋아요?
너무 맛있게.
많이 좋죠. 매운맛. 소빈아, 소윤아, 소윤아, 요구르트 먹을래? 이리 와. 먹을래. 어. 자, 그 대신 약속 있어. 소금, 이거 여기다 버려야 돼. 쓰레기통에다가. 여기 앉아서 먹어. 그 다음에 재준이 무슨 맛? 어. 재준이 이번 주 금요일 올 수 있어? 엄청 재밌었어, 우리. 와. 이번에, 이번 주는
근데 근데 밤에 와요.
아니, 아침에. 아침 열 시에. 이거 여기다 버려야 돼. 여기다 버려, 여기다 버려. 요구르트 준 사람 여기다 버려야 돼. 안 매운 맛 짜요? 네, 그럼 한번 세어볼게요.
할까요? 자, 시작. 시작. 이게 몇 개예요? 한 개. 또, 어, 또, 이거? 두 개. 그 다음에 또? 아, 호호해서 먹을래? 미안해. 너무 무리하게 얘기했구나. 미안해. 호호해서 먹어. 눌렀어. 자, 다시 말해요. 뭐라고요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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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볶이 전도하는 사모님이? 걔는, 걔는, 걔는 교회 다니는 애야? 근데도 그런 말을 해? 걔 이름 뭐야? 이태정? 그럼 나도 그 친구한테 얘기해. 나도 그 친구 처음 가서 기도한다고 해줘. 하람이 무슨 맛 줄까? 야, 하람아.
얘 배고프게 좀 넉넉하게 주셔.
아, 자, 하람아. 특별히. 오, 무슨 맛?
매운맛.
매운맛? 어, 하람이 좋아. 야, 정말 사모님 기쁘다, 야, 하람아. 이태정?
네.
오케이. 오 학년?
네.
오케이. 걔는 어디 살아?
그 은평터널 넘어요.
그러면 걔가 우리 교회 오면 좋겠다. 어?
이랜드.
자, 어, 계속 풀으세요. 자, 아, 음,
민정아.
자, 집사님의 손으로.
어, 이쪽.
설, 설정샷인가요?
설정. 응. 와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. 에베소서 이 장 팔 절.
우와, 너 완벽하다, 완벽해.
완벽해. 자, 이리 와.
완벽해.
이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.
어,
아멘. 아, 자, 이거 하이파이브.
왕, 자, 어, 잘했어, 잘했어.
자, 한 번 더. 수연아, 화이팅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화이팅. 어, 다녀와.
어.
아참. 요거, 우리 또 이거 해. 자, 태준아, 이거. 한 번 더. 한 번 더. 안녕하세요. 아, 혹시. 한 번 더.
간장 맛이요. 간장 맛이요. 간장 맛이요.
어.